아, 금액은? 어, 성우야. 어. 아, 아, 새로, 새로 전화. 고맙습니다.
자, 감자 스프. 음, 완전 진하다.
맛있다.
음, 아, 커피 먹으니까 살 것 같다.
어, 노른자 아니네?
치즈 아니야?
<laughs> 치즈네?
부라타 치즈? <laughs> 바보.
찾아보니까 노른자 이렇게 클 리가 없지.
음, 우와, 맛있다. 올려. 음,
아, 이게 입맛이 딱 떨어져 버렸어.
그렇네.
부채살 하나랑 꼬막 비빔밥 하나 시킬 거예요. 염. 근데 예뻐. 약간 블랙에 화이트라. 마음에 들어.
나는 폴로니트 하나도 없어.
부럽니? 너도 하나 사!
예쁘다. 근데 검정색 폴로니트 되게 느낌이.
여러분 거의 삼십 분 만에 메뉴 나왔어요. 부채살 스테이크랑 불고기 꼬막 비빔밥. 이렇게 장 같이 넣어 먹으면 됩니다.
먹어보고 비벼야 돼. 왜냐면은 스테이크 자른
나?
음!
고기가 작지 않은데?
음.
고기가 있으니까.
음. 잘 구우셨네. 이렇게. 음.
그래서 비벼.
어.
계란후라이 올려서 비빔밥이랑.
고무신 같아, 고무신. 내 신발. 음. 오늘은 자매 데이트. 언니랑 지금 동명동 가고 있어요.
예, 동명동 들어왔어요, 지금.
오랜만에 자매 데이트입니다, 여러분.
거즘 한 달 만인 듯.
진짜.
일단 저희 주차하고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 뭔가 색감이 하늘하늘해. 음, 가자. 빠삐.
예쁘다.
고소해, 원두?
응.
그런 거 좋아.
산이 없는 완 완전 대우용량이야.
오, 간다, 간다.
메뉴 나왔습니다. 쪽파 토스트랑 아메리카노.
근데 진짜 운이 좋다, 우리는.
오자마자 테라스 자리 나버렸어.
테라스 나오고 진짜 운이 좋네.
먹자.
약간
여기 갈게요. 저희 이렇게랑 우리 여기 바 앉을 거지? 앉아. 짠짠. 그리고 이게 말차 라임.
말차 라임.
자매여도 취향이 아주 다르답니다.
아니, 근데 칼이 아니어서.
근데 맛있겠는데?
이거는 하나는 눈치 작업해야 돼. N 말차. 너는 근데 그게 더 어울린다. 그럴 것 같아. 원래 양갱은 밤이지. 먹어볼게요. 전 이거. 맞아.
이거 완전 그냥 녹차, 녹차물인데?
근데 약간 라임 말도 라임 맛도. 전 알아서 모자이크를 해주셔야 돼요.
낮술. 예쁘게 거품 나오게 따라야지.
거품 안 나오는 게 포인트인데.
아, 그래? <laughs> 테라스로 옮겼는데 테라스가 훨씬 예쁘네요.
근데 나 요즘에 이런 샵들 가면은 좀 나- 영감이 있는 곳이었으면 좋겠는데 이런 곳이 약간 그런다.
너무 좋다. 약간 여행 온 느낌.
음. 어.
<laughs> 쳐다보고 있으면 부끄럽잖아. 딴 거 하고 있죠. 부끄럽게.
여기 일곱 시까지다. 여기 안 갈 거야. 소품샵 가볼 거야.
일곱 시까지야?
음.
아, 끝난 거야?
음.
안 가도 돼? 구경은 하고 싶긴 한데. 건너편에 소품샵 있어.
저게 소품 샵이야?
응. 여기는 건너편에 있는 소품샵인데 이렇게 의자들도 있고 인센스들도 있어요. 무키무키. 메뉴판 직접 적으셨나봐.
저기는 원래 이거 되게 옛날 그 인테리어인데.
응.
옛날 경양식집.
어, 약간 그런 느낌. 이렇게 시킬게요. 기본.
짠!
처음이라 생각하고 먹어. 맛없으면 먹지 말고.
아니, 그래도 먹을만해.
계좌번호랑 물어보더라고. 오늘 보내주려고 네, 오늘 일부 보내드린다고 해놓고 그냥 보내, 보내줬거든? 안 보냈어. 먹어도 돼?
응.
인스타도 찍었어?
응. 맛있어. 음, 와사비. 맛있어?
내 거 꼬다리 먹어도 돼?
응.
이거 먹어도 돼? 이거 나 새우튀김.
가 항상 호텔 고수 불러가지고.
역시 여보가 초이스한 곳은.
그리고 이 칠리새우랑 뭔가 밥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
음. 딱 나오는 것도 옛날처럼 옛날 스타일로 했네.
완전, 어, 아, 이거 뿌려가지고.
우리가 제주도 못 갔는데 우리 맨날 움직이는 광경이지만 걸었을 때는 광경이 훨씬 커진 듯한 느낌이야.
음.
아, 오늘의 가- 마지막 끝판왕. 어, 딱 클래식하게 가서 사주 한번.
음, 괜찮네.
서울 가요. 그러면 알아서 해주실
아이고 진짜. 여보 빨리 했으면 좋겠다. 그래야지 내가 자주 가게.
나 오늘 엄마랑 얘기해.
뭐 있나?
메뉴판 가져갔어. 하나만 더 먹어볼까?
음식 잘하네. 나 모츠나베는 이제 안 먹고 싶어.
응.
아, 아빠랑 인사도 했던데 아빠 봐라 하니까.
라면에다가 이제 라면 튀긴 것 같아. 대박.
아, 뜨거워.
튀겼네, 튀겼어.
너무 잘게 안 부실게.
에, 냉, 맥주.
스프를 뿌린 다음에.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음, 맛있어. 불량식품 맛.
이 노래 좋더라. 제시 노래.
왜? 아, 뜨거워.
뜨겁다 할까?
너무 뜨거워.
식혀서 먹어.
할매.